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뽑고 또 뽑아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고 영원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의 생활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체험되어지는 삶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섭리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며 보호자가 되시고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가 신앙의 생활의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게 되고 인생의 삶의 보람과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은 전체가 인간 실존의 문제를 다루고 있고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임재와 그 은혜의 역사에 대한 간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격렬한 전쟁의 때에 생존과 관계되는 체험이 나타나 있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전쟁에서는 죽는 자도 있고 사는 자도 있지 않겠습니까? 죽음의 위협이 그 어떤 때보다도 증가되어지는 것이 전쟁의 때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전쟁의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셨다고 하는 그 급박한 생명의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시고 지키심에 대한 은혜에 대한 간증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본문의 내용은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전쟁터에 나아가는 왕을 위한 백성의 기도가 나타나 있고, 육 절에서 팔 절은 왕이 승리하리라는 제사장의 응답이 나타나 있고, 구 절에는 백성과 제사장이 함께 부르는 찬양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일 절에는 야곱의 하나님, 오 절에는 우리 하나님, 칠 절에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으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여러 모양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신앙이 깊어지고 성숙해 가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의 자녀들이 자라고 성장해 가면서 부모님에 대한 호칭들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릴 때는 다 아빠라고 부릅니다. 뭐 높임도 없습니다. 그냥 아빠 이렇게 부르죠. 조금 이제 철이 들기 시작하면 아버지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좀 더 이제 어른이 되면 아버님 이렇게 그 호칭이 달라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물론 뭐 부친, 엄친, 가친 뭐 이렇게 더 좀 더 어려운 한자말을 사용해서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아이가 자라가면서 그 호칭이 달라지는 것은 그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를 좀 더 깊이 인식하는 그런 하나의 표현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돈독하게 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그 호칭이 이와 같이 변화되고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정연한 의식시에 속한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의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동하는 신앙의 체험이 있고 신앙의 성장이 그곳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의식이 없는 신앙은 지속하기가 어렵고 생동함이 없는 의식은 무의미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가지게 됩니까? 처음부터 교회 첫 발을 디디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여러 모양으로 의심이 되고 믿지 못하고 그리고 넘어지기도 하고, 여러분, 이런 삶의 모습을 하지만 그러나 지속적으로 우리가 또 주님 앞에 나오고 또 주님 앞에 나오는 이런 의식에 계속되는 모습을 통하여서 그 속에 믿음이 생기게 되고 어느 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의식이 지속되어져야만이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고 우리의 삶 속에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예배 속에 성령님의 생동하는 역사가 나타나므로 불확실한 믿음이 확실한 믿음으로, 의심하는 믿음이 우리가 굳센 믿음으로 그렇게 성장해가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은 그 역사를 거울로 삼아서 우리가 지나온 날에 실패의 걸음을 걸어왔던 사람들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우리가 후회스러운 인생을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통해서 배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타나는 하나님의 이름, 그 첫 번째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바로 역사적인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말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단독으로 나만 홀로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창세기에 나타나는 야곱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일생토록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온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가 많은 실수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부끄러움을 가지고 있고 연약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의 일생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야곱의 일생 중에서도 베델에서 경험했던 하나님, 이 경험은 그의 일생을 지배하는 너무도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형을 속여서 장자가 받을 그 아버지로부터 얻은 복을 가로채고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아야 할 그 복을 이 야곱이 가로채는 이런 일로 말미암아 형의 원한을 사게 되고 고향을 떠나 먼 외가로 가는 도중에 들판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의 가는 길을 지키고 인도하리라, 그리고 내가 너를 이끌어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야곱은 이와 같이 자기 자신이 그렇게 비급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채고 정직하지 못한 그 자신을 보면서 부끄러워하는 그 자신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인도하고 지키겠다, 내가 너를 반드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이 굳센 언약을 그가 받게 되어짐으로 그 이후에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여러 가지의 속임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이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이 베델에서의 하나님의 경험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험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면 부끄럽고 죄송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늘 여기까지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올 수 있게 만든 어떤 경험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어떤 경험들이 나로 하여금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역사하신 모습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의 일생을 통하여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를 희망하게 하고 붙잡아 줬던 것은 이 베델에서의 경험이 그로 하여금 이런 힘과 용기를 가지게 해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앞길을 보호하고 인도할 하나님이라 하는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 그의 조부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함께 하시고 역사했는가에 대해서 들어왔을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이삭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나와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런 은혜를 힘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 그리고 그 믿음의 모든 후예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이런 은혜들을 경험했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함으로 그 역사 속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은혜를 우리들에게 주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의 베델의 이 베델은 역사 속에서 다른 많은 사람들도 경험했던 그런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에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배우게 됩니다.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악, 죄인 중에 거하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죄인됨을 고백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해변에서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질문을 듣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런 사랑의 문답을 통하여 그 자신이 목숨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지게 되어는 놀라운 원동력이 바로 이런 은혜의 경험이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의 경험을 통하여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그 이후 그야말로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는 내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이런 고백을 가지고 복음의 대사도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가 가지는 회개나 거듭남의 경험도 우리 인생을 결정짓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되어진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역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에는 원죄론을 다루고 있습니다마는 아담의 범죄가 전 인류에게 보편화되고 또한 그리스도의 순종이 전 인류에게 보편화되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가 유전되어 나오는 것들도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역사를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렇게 전달되고 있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잘 보존하고 지켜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의 세대들에게도 이 역사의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들이 계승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 자녀들에게, 나의 후손들에게 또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힘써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생활 속에서 체험되어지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파스칼은 팡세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적인 계시가 우리들의 신앙의 근거가 되고 우리에게도 나타난다, 그런 말입니다. 베델에서 꿈의 계시를 받은 야곱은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라고 응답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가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고백을 했고, 여호수아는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고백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구체적인 현실의 생활 속에서 견지하는 그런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로마나 헬라인들은 여러 신들을 숭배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현대인들도 보이지 않는 여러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돈이 하나님이 되고 혹은 과학이나 쾌락이 그 외에 많은 것들이 신들이 되는 시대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생활 속에서 고백하며 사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라는 이 부름은 현재 생활 속에서 체험하는 역사적인 하나님을 지칭하는 부름이 되어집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그들에게 보내고자 말씀하실 때 이 모세는 내가 누구간데 그들에게 가며 그분, 그 사람들이 너를 보낸 자가 누구냐고 말하면 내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던질 때 여호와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I am that I am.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이다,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여 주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다른 모든 신들은 만들어진 신입니다. 여러분, 부처도 그 자신은 결코 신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나를 섬기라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부처를 신으로 믿는 것은 부처의 뜻을 거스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신들은 후대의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본래부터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누군가에 의해서 존재되어진 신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분. 그래서 그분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오히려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어릴 때 바로의 딸의 양자로 애굽의 궁중에서 성장했으나 생모의 교육을 받아서 히브리 사상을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그의 사상 속에는 역사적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그 믿음이 뚜렷하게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후 그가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에서도 그런 의식 속에서 살아왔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자로 부름을 받을 때에도 가시떨기의 경험을 통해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 이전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었던 그 하나님을 이제 생생하게 삶의 현실에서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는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은 현재 생활 속에서 체험하는 역사적인 하나님이라 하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내가 만나는 단독의 하나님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경험해왔고 고백해왔던 그 하나님을 오늘의 내 삶의 현실 속에서 생생하게 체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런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사도적인 신앙을 계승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단 가운데 신천지는요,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잘 몰라서 못하시는 분은 몰라도 일부러 안 하는 분이 있으면 잘 살펴봐야 됩니다. 신천지는요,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왜곡하기, 왜곡하기 때문에 역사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이 만들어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신앙은 역사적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단독으로 뭔가를 만들어내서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신앙을 가진 것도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주신 성경 속에 계시되어 있는 그 역사의 하나님을 우리 앞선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만나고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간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의 하나님을 오늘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내가 만들어낸 나만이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역사 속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음의 선진들이 감사하고 찬미하며 영광을 올려드렸던 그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며 찬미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고 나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모든 걸음 가운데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며 확신하는 믿음 속에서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